아, 지금 아, 겨울이라 큰 게 없어요?
아니,
아, 그래도 이, 아니야, 많이나 많어.
아니, 뼈 빼면은 뭐가,
이거 많이 나오지. 근데 지금 이거 이게 삼만 오천 원이죠.
아니, 엄마 말은 너무 작으니까.
삼만 오천 원 신진도. 와, 대박.
좀 더 큰, 큰 걸로 해야지.
많은 아니 아니 괜찮아. 이거 괜찮아, 엄마 괜찮아. 괜찮은 거야. 이게 삼만 오천 원. 예, 멍게랑 같이요. 와, 대박. 초장 두 개 주셨고, 우럭, 멍게, 우럭 이렇게 해가지고 그래서 총 칠만 원입니다. 저는
칠만 원, 아니 팔만 원.
나 그게 다 삼만 오천 원인 줄 알았어, 우럭 그거. 아, 그리고 매운탕거리, 매운탕거리 다 싸주셨어요. 매운탕거리 어디 있어, 엄마? 어디?
바지락도 넣고 그랬네.
매운탕에?
응.
와, 이거 다 매운탕거리야? 이거 우럭, 오늘 잡은 횟감 우럭 해가지고 매운탕거리에 바지락을 집어넣어줬네. 서비스로 바지락을 주셨네. 어, 이거 뭐야? 이거 우럭 아닌데 이건? 다른 것도 줬네. 이거 생선 한 마리 줬네. 이거 저거 뭐야?
살 많네, 이거는.
이름 까먹었네 이거. 살 많은 거 서비스로 주셨네.